첫 번째 지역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광진구 능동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룸이에요. 다세대 주택 어디에 위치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선 이용할 수 있는 곳이네요. 아차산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고요. 지금 이곳 시세 보니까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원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자, 어떤 곳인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포인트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네, 이 광진구 능동인데요. 이 능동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위치에 있겠습니다. 어, 강남 바로 위쪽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청담대교나 이 영동대교만 건너면은 바로 이 청담동, 삼성동으로 뭐 강남 쪽으로도 십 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강남 생활권이면서도 상대적으로 가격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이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저평가 지역으로 또 투자 가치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이 광진구는 또 대학가로도 유명한데요. 어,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곳에 이 서울의 종합대학인 세종대, 건국대도 있고요. 또 한양대도 인근에 있습니다. 이렇게 큰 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뭐 학생들의 수요도 넘치는 입지가 되겠고요. 어, 뿐만 아니라 바로 옆 성수동에는 이렇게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은데 반해서 이 강남보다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한 장점으로 이렇게 성수 아이티밸리를 이루고 많은 중소 아이티 회사들이 입주해 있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은 회사들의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많은 직장인들이 또 이곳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직주 근접지로 요건까지도 갖춰가고 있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개발 호재들로 인해서 예전에 이런 낙후된 이미지를 벗고 지금 와-, 많이 변화하고 있는 곳이고요. 또 이를 증명하듯 또 가격 상승도 상당한 지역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어떤 개발이 이루어질지는 저희가 잠시 뒤에 소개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고요. 입지적인 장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특히 강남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곳 지역 자체에도 일자리가 계속해서 또 생겨나고 있지만 강남과의 직주 근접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강남에 일자리를 두고 있으시는 분들도 찾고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인지 입지 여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들어볼까요? 음.
네, 정말 입지가 큰 장점인 곳인데요. 이렇게 남쪽으로 한강을 끼고 뭐 강남과 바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고요. 뿐만 아니라 이 서울 중심부로도 접근성이 좋은 이런 교통 지리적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수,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인 강남이라든지 뭐 종로, 광화문 등을, 광화문 등으로 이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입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 능동은 지하철 오 호선과 칠 호선의 환승역인 이 군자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으로 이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겠습니다. 어, 지하철 오 호선을 이용한다면은 뭐 환승 없이 종로 광화문으로 바로 출퇴근이 가능하겠고요. 또 칠 호선을 이용한다면은 뭐 삼성동, 청담동까지도 환승 없이 한두 정류장이면은 강남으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영동대교를 타고 또 청담동과 삼성동으로 뭐 차로도 십 분 이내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로도 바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서울의 어느 지역도 굉장히 이동이 편리한 이런 교통의 장점을 갖고 있기, 갖고 있는 곳입니다. 어, 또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자연 친화적인 주변 환경을 꼽겠는데요. 이 추천드리는 매물 바로 뒤쪽이 어린이 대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의 한가운데 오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녹지광장은 굉장히 희소한 가치로 또 어떠한 호재보다도 높은 가치를 갖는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곳은 이 명품 교육 환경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정말 유치원에서 대학교까지 모두 갖춰진 곳으로 뭐 경북초등학교, 대원외고, 선화예중고, 뭐 대원국제중, 뭐 건대 세종대까지 정말 학군 수요까지도 풍부한 입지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은 데 반해서 이 강남보다 임대료가 저렴한 이 성수동으로 많은 중소 아이티 기업들이 이미 이 성수동에 자리를 잡고 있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은 회사들이 이곳으로 입주할 예정으로 어, 직장인들의 유입도 굉장히 많아지는 이 직주근접지의 요건까지도 갖추고 있는 이 능동이 되겠는데요. 또 인프라도 큰 장점인 곳입니다. 뭐 주변에 대형 백화점이라든지 마트, 극장, 뭐 건대병원, 관공서 등 이 생활편의 인프라도 모두 갖춰져 있고요. 또 이곳은 서울 최대의 대학 상권 중 하나인 건대 상권도 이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친환경적인 뭐 주변 환경과 뭐 강남이라든지 중심부 어디든지 접근성이 뛰어난 입지, 또 대학가에 따른 학생 수요, 또 직장인 수요, 인프라, 그리고 뭐 개발 호재까지 갖춰진 이 능동의 입지라고 하겠습니다.
네, 입지적인 장점 잘 확인하셨죠. 주변에 이렇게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주하기에도 참 좋겠지만 이렇다 보니 임대 놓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어서는 호재 이야기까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계속해서 이제 어, 재개발과 관련된 압력들도 좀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렸거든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이렇게 뭐 우수한 입지적인 장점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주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정말 집값이 낮은 이 대표적인 저평가 지역입니다만은 현재 능동은 이 막 본격적인 대형 개발 사업들이 잇따르고 있는 또 지역이 되겠는데요.
어, 가장 먼저 이 구의역 첨단 업무 복합단지가 있겠습니다. 어, 들어서는 부지는 지난 이천육 년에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된 곳으로 우리한테는 뭐 케이티 부지와 동부지방법원 검찰청의 이전 부지로 알려진 곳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에 동부지법이 송파구 문정동으로 이전하고, 어, 지난해 이제 착공이 들어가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추진이 될 예정으로 여기에는 서른한 개 층 규모의 업무 빌딩과 서른네 개 층 규모의 뭐 호텔 및 오피스텔 이런 상업시설, 또 십팔 층 규모의 이 광진구 신청사도 이곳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 일대가 정말 완전히 변화하게 된다면은 정말 입지까지 좋은 이곳은 뭐 천지개벽 수준으로 변화하게 되는 정말 큰 대형 호재라고 하겠습니다. 어, 또 다른 살펴볼 중요한 호재로는 이 강변역에 자리 잡은 동서울터미널의 현대화 사업인데요. 어, 이 동서울터미널은 뭐 삼십 년 가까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으면서 굉장히 시설도 노후화돼 있고 또 터미널의 용량 초과와 또 주변 교, 주변 교통 혼잡 문제 등으로 계속 현대화가 꾸준하게 논의되어 왔던 이 동서울터미널입니다. 역시 이곳도 사십오 층의 오피스 세 동과 또 터미널이 지하로 들어가고 또 호텔, 관광, 뭐 문화시설들이 결합한 이런 현대의 건축물로 또 새롭게 태어날 예정으로 이 규모만 살펴보더라도, 어, 여의도 육삼 빌딩의 일 점 오 배 규모로 이렇게 교통도 편리하고 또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은 요지이기 때문에 이곳으로도 많은 기업들과 또 이로 인한 직장인들이 대거 유입이 될 것으로 이렇게 또 직주 근접지로의 가치는 더욱더 상승하게 되는 중요한 호재라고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강 하나만 건너면은 바로 뭐 강남 잠실이고 또 이 서울 동부 관문인 동서울터미널, 또 서울 최대 상권 중 하나인 대학 상권 중 하나인 이 건대 상권을 끼고 있지만요. 유달리 그 위상이 낮았던 지금 이 능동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가장 저평가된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개발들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향후 이제 얼마나 멋지게 바뀔지 그리고 지가 상승도 크게 이루어질지 여러분께서도 가늠하기 좀 힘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것은 타이밍이거든요. 현재 저평가되어 있을 때 좋은 타이밍에 선점 투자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니까 이 부분 잊지 마시고 좋은 전략 같이 세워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전략 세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체크 포인트로 정리 한 번 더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정리 좀 부탁드릴까요?
네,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는 이 능동은 또 저층 주거 밀집 지역으로, 음, 재개발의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지를 좀 보유하고 있는 다세대를 찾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주요 업무지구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특히나 뭐 직장인과 신혼부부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위치로 그 수요에 부합하는 투룸 다세대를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젊은 층의 수요에 맞는 이런 선호하는 인프라들이 주변에 잘 갖춰져 있는지 주변 환경도 체크해 보시고요. 어, 또 추천드리는 매물은 바로 걸어서 뭐 일, 이 분 거리에 어린이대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의 가운데 녹지가 풍부한 환경은 정말 어떠한 호재보다도 큰 가치를 갖는다고 하겠고요. 또 건물의 가치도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투룸 사이즈지만 여유 있는 사이즈로 빠졌다면은 뭐 공간 활용도 좋고 또 가치도 있기 때문에 임대차도 굉장히 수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사이즈뿐만 아니라 또 옵션 사항들도 충실히 들어갔는지도 체크해 보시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소액 투자까지도 가능하다면은 뭐 입지도 좋고 이런 호재 있는 이곳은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리된 체크 포인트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고민되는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액 투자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시죠? 자, 그 부분까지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전략으로 알려드릴까요?
네, 오 호선 아차산역과 또 오 호선과 칠 호선의 환승역인 이 군자역에서, 어, 도보로 가능한 이 능동의 투룸의 신축 다세대의 시세는 지금 삼억 칠천에서 사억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전세 시세는 삼억 육천에서 삼억 구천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전세를 활용하셔서 투자하신다면은 뭐 실투자금은 대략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하겠습니다. 또 월세로 접근하신다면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는 대략 백이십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대출을 좀 활용하셔서 투자하신다면은 어, 이억에서 이억 삼천만 원 정도면은 월세 투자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매매가 임대가 시세 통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지금 어, 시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전세 활용 시에는 무려 천만 원대 정말 소액 투자 가능한 곳이거든요. 강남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난 곳이니까 이건 여러분께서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계속해서 저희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일육삼팔 삼구구사 번 전화 무료고요. 문자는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됩니다. 샵 삼구팔구 번으로 남겨주시면 이어서 함께 도움드리도록 할게요.